안녕하세요. 인사이트 특강 연애의 기술을 강의하고 있는 저는 마르스의 대표이자 노력하는 픽업 아티스트 메이스라고 합니다. 자, 오늘 시간에는요, 탐색전 데이트에서 구체적으로 뭘 해야 하고 기술은 어떻게 써야 하는지 어트랙션 기술과 래포를 형성하는 구체적인 기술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화면 볼까요?
아, 너 손 이렇게 해봐. 오, 이런 스타일이구나.
뭐예요?
어? 아, 음. 겉으로 봤을 땐 되게 부드러워 보이는데 속은 되게 강한 것 같아.
아닌데요?
<laughs> 겉과 속이 그럼 다 강해?
<laughs> 아니요.
아, 그냥 그렇게 느껴지는 것 같아서 얘기하는 거야. 음. 외유내강 스타일이라고 하지.
스탑! 자, 여기에서 아주 중요한 기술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상대방에 대해서 아무 정보도 없는 상태에서 상대의 마음을 읽어내는 고도의 심리 테크닉 기술, 바로 콜드 리딩입니다. 콜드 리딩에도 여러 가지 기법들이 있지만 이 작업남이 쓰고 있는 콜드 리딩의 기법 중에 하나가 바로 stock spill이라는 기술입니다. 자, stock spill이란 사람들이 보편적으로 가지고 있는 성격이나 심리적 특징들을 의도적으로 말하는 것을 얘기하는데요. 자, 예를 들어서 여자의 손을 이렇게 딱 잡고, 자, 너같이 이렇게 손이 따뜻한 사람은 겉으로는 다른 사람들과 잘 어울리지만 속은 외로움을 타는 경우가 아주 많아. 왜냐하면 넌 겉으로는 터프한 척하지만 속은 섬세해서 그래. 왜냐하면 나 역시 그래서 알 수 있어. 하지만 순간에 모든 것을 걸 수 있는 과감한 면도 가지고 있네. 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여자분은 처음 보는 사람이 자기를 잘 이해해 준다는 생각 때문에 경계심이 내려가고 래포가 형성이 되는 겁니다. 중요한 기술이죠. 자, 다음 한번 보시죠.
손 올려봐. 손 이렇게. 아, 나한테 올려보라고. 자, 이렇게 올려서 쫙 펴고서. 자, 내 손이 좀 차갑지? 응, 다시. 아니, 위에, 위에 더. 음. 맞네. 최근에 바뀐 게 맞네.
스탑. 자, 자, 여러분 이거 아까 배우셨죠? 일종의 순응도 테스트입니다. 하지만 아까와는 약간 다르게 스킨십을 통해서 여자의 호감의 정도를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자, 이 테스트는요, 두 가지를 체크하시면 되는데요. 여자분과 손을 잡았을 때 여자분이 깍지를 끼냐 안 끼냐. 두 번째, 여자의 손을 내 위에 올려놓고 내렸을 때 여자의 손이 나를 따라오냐 안 따라오냐, 이 두 가지를 체크하시면 됩니다. 자, 이거를 왜 체크해야 되냐? 여자분과 어느 정도 데이트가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에서 앞으로 더 진도를 나가려면 지금 여자분에게 관심을 받고 있는지, 받고 있으면 얼마나 받고 있는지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다음 단계를 머릿속으로 진행할 수 있겠죠.
자, 그런데 영상에서는 어떤가요? 이 테스트를 했는데 남자분은 잡았지만 여자분은 잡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손을 내렸을 때 여자분이 따라오지 않아요. 뭐죠? 아직은 아이오아이가 부족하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더 노력해야겠죠? 그래서 남성분이 다음 장면에서 attraction을 하게 됩니다. 보시죠.
너가 집 안에 있는데 한쪽에서 상상을 하는 거야. 한쪽에서 애기가 막 울고 있어.
시간 때우기에 좋은 심리 테스트가 들어가네요.
다른 한쪽에서는 전화기가 막 울려가지고 받아야 돼.
Attraction입니다.
다른 한쪽에서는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죠.
주전자가 끓어가지고 불타기 직전이야. 이 세 가지 상황을 어떻게 정리할 거야?
기도하면 돼.
자, 이렇게 아까 호감도 테스트를 통해서 아이오아이가 얼마나 있는지 체크한 다음 아직 호감이 없다라는 걸 확인을 하고 남자분이 attraction으로 심리 테스트를 선택했습니다. 자, 심리 테스트는 어디서 나왔겠죠? 포트폴리오에 나와 있었겠죠. 이렇게 미리미리 준비를 해서 하나의 탐색전 데이트를 풀어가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 이 여자분과 다른 두 번째 오후녀에 대해서 오후녀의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다를 수 있겠죠? 보시죠.
근데 갑자기 왜 보자고 한 거야?
뭐 갑자기
그냥 한 번도 안 봤기 때문에 그냥 보고 싶었던 건가?
그냥 얘기가 잘 전화했는데 잘 통화 그러니까 얼굴 보고 얘기해보고 싶어서
얼굴 보고 하는 거는 뭐가 다르지?
얼굴 보고 하는 거랑 뭐가 다르냐고? 한번 봐봐, 뭐가 다른가.
자, 스탑! 자, 보이시나요? 여자분이 먼저 턱을 갰고 남자분도 똑같이 따라서 턱을 갰습니다. 이게 우연의 일치로 일어난 일일까요? 이 남자분은 정확히 기술을 쓰고 있는 겁니다. 이 기술을 바로 미러링이라고 하는데요. 미러링이란 여자의 행동을 거울처럼 그대로 따라하는 기법을 얘기합니다. 자, 미러링은요, 잔을, 차를 마실 때 여자분이 잔을 들게 되면, 잔을 들게 되면 남자분도 같이 잔을 들게 되고, 들고, 자, 다리를 꼬았어요. 그럼 여러분도 다리를 꼬고, 여자분이 머리를 만져요. 그럼 여자분도, 여러분도 여자 머리 이렇게 만지시면 됩니다. 아주 간단하죠. 하지만 주의할 점은 티 안 나게 상대방에게 걸리지 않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하게 되면 무의식적으로 여자와 래포가 형성이 되는 겁니다. 미러링이에요. 기억해 주세요. 보시죠.
그냥 손 이렇게 해봐.
자, 똑같은 기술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스킨십을 하고 있죠.
손금 본 거야?
짧은 스킨십.
그냥 이런 스타일인가 해서. 아, 그런 스타일이구나.
뭐, 손금 보면 다 알아?
Stop! Stop! 자, 여러분, 어, 아까부터 쭉 해왔던 기술이 하나 있습니다. 뭐죠? 아이 컨택입니다. 자, 아이 컨택이란 여자분에게 눈을 피하지 않음으로써 자신감을 어필하고요, 로맨틱한 분위기와 친밀감을 조성하기 위한 이 눈을 맞추는 행동을 얘기합니다. 여자분과 눈을 맞추지 못하는, 시선을 피하는 그런 남자들은 자신감이 없는 남자로 어필될 수 있겠죠. 그래서 아이 컨택은 부담스럽지 않게 여성분에게 하셔야 되는 겁니다. 아차, 그리고 제가 팁 한 가지 드릴게요.
자, 이게 숙달이 되지 않은 남성분이라면 여자분의 눈을 좀처럼 보기가 힘듭니다. 특히 후광이 나는 예쁜 여자를 보면 눈을 제대로 바라보기가 힘들죠. 저 역시 그렇고요. 자, 그럴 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상대방의 미간을 바라보시면 상대방이 봤을 때 눈을 마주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미간. 연습하세요. 네, 미간. 네, 중요합니다. 네, 다 피, 피가 되고 살이 되는 테크닉이니까 다 기억하세요. 자, 다음 화면 보시죠.
손을 올려보라고. 그래서 사교성이 좋은지 안 좋은지 내가 테스트 한번 해볼게.
자, 씨티에 불응했습니다.
그럼 이렇게 내가 이렇게 하는 거야?
Compliance test에 불응했어요.
어, 위에 올려봐.
첫 번째. 오우. 자, 스탑. 자, 아까 첫 번째 여자분은 어땠죠? 자, 스킨십을 통한 호감의 정도를 테스트해 여자분이 불응했습니다. 하지만 두 번째 여자분 같은 경우는 어떻게 했죠? 손을 잡았을 때 마주 잡았죠? 네, 아까 그 여자분보다는 지금 이 작업남에게 어느 정도 더 관심, 더 호감을 느끼고 있다라는 증거죠. 보시죠.
머리 염색 언제 한 거야?
한 달 전에?
한 달?
어.
아니, 머리 색이랑 오늘 옷 스타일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나 안 어울리는 거 없거든.
근데 한 가지가 좀 부족하다, 야.
뭐 또? 왜? 뭐?
네, 그죠?
말하지 마.
다른 건 아니고 그냥 오늘 이렇게 만났잖아. 어, 그냥 얘기를 한번 해주고 싶은 게 그날 만난 것도 그렇고 우리가 그러면서 연락도 계속 꾸준히 했잖아. 어떻게 보면 참 인연이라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보면 남과 여다 반반으로 나눌 수 있겠지. 인연이 정말 오십 퍼센트 확률일 수도 있는데 남과 여로 나누기 전에 어쨌든 어, 지구에서 태어났고 뭐 지구 중에도 또 이 한국이라는 나라 이백여 개 중에 되는 나라 중에 한국이라는 나라에 또 태어났잖아. 한국에서 나라에서 태어났고 그 중에 또 천 개의 도시야, 우리나라에. 천 개의 도시 중에 그것도 서울, 그것도 홍대, 같은 시간 같은 장소에 있었을 확률이라는 건 거의 뭐 로또 수준의 확률이라고 생각을 하거든. 나는. 나는 그렇게 생각한다.
스탑. 자. 으. <laughs> 자, 다소 능글능글하고, 자, 약간 속이 좀 메스꺼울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그렇지만 여자분의 표정은 어떻죠? 꽤 진지합니다. 자, 여자분은 왜 이렇게 표정이 진지할까요? 지금까지는 가벼운 대화가 주로 이루었다면, 자, 지금은 탐색전 데이트의 후반부에 남자가 진지하게 네, 로맨틱한 분위기를 이끌기 위해서 스토리텔링이라는 기술을 쓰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지금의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우리 모두는 네, 뭐 괜찮지만 이 두 분만큼은 굉장히 지금 진지한 분입니다. 우리가 방해했다가는 이렇게 싸대기 한 대 맞을 수도 있겠죠. 자, 한번 보시죠.
근데 우리 다음에 또 언제 시간 괜찮아?
나 좀 바빠.
언제 시간 괜찮아?
스탑! 자, 이제 탐색전 데이트의 거의 막바지까지 왔습니다. 자리를 뜨기 전에 여러분은 꼭 하셔야 할 게 있습니다. 다음 전면전 데이트를 위한 복선을 까셔야 하는데요. 감정적 탄력이 살아있을 때 여자분에게 넌지시 얘기해주는 편이 좋습니다. 어떻게 해요? 자, 오늘 너무 만나서 즐거웠어. 우리 다음에 또 만나자. 다음에 너 만나서 좋은 대화 이어갔으면 좋겠는데 너 언제가 편해? 평일이 편해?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되겠죠. 자, 여러분, 이렇게 탐색전 데이트에서 쓸 수 있는 모든 구체적인 기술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한번 정리해 볼까요? 자, 뭐가 있었죠? 자, 아이 컨택. 그렇죠. 그리고 짧은 스킨십. 자, 그리고 매너와 유머. 그리고 래포를 형성하는 기술 중에는 어떤 게 있었죠? Backtracking. 여자의 말을 그대로 따라하게 하는 backtracking. 그리고 여자의 행동을 따라하는 미러링. 그리고 여자의 정보를 모르는 상태에서 여자의 심리를 읽어내는 예, 콜드 리딩, 스톡스필이 이렇게 있었습니다. 자, 여러분 도움이 되셨나요? 오늘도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백만 솔로 부대를 박멸하는 그날까지 연애의 기술이 함께하겠습니다. 저는 마르스의 대표이자 픽업 아티스트 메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